24일입니다. 주님 이 땅의 왕으로 또 참된 주로 오시었습니다. 주님을 왕 삼으신 여러분의 삶 모든 영역에 주님의 은총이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0절부터 22절의 말씀인데요. 본문의 말씀에서 베드로는 교회 안에 은근히 들어와 있는 거짓 교사들에 관해서 그들의 실체가 무엇이며 그들의 잘못이 무엇이고 그들이 어떤 심판이 있을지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본문에 있는 이야기는 세상 사람들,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잘못된 영향력을 주고 있는 거짓 교사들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그 거짓 교사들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영적 권위를 거스리고 무시하고 함부로 하고 그들을 비방한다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는 굉장히 격한 어조로 책망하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를 비방하거니와. 본문에 보면요, 주관하는 이들을 멸시한다. 쉬운 성경에서는 이것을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고, 새번역에는 권위를 멸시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다스리기 위하여 또는 이 세속사회 공동체를 다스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리더를, 주관자들을, 권위자들을 세워주셨는데 이것을 멸시하거나 무시하거나 함부로 비방하고 당돌하며 교만하게 행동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준엄한 심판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비방하여 말하는 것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데요. 얼마나 심하게 격하게 책망하느냐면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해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이들이 마치 이성 없는 짐승 같다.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난 이성 없는 짐승 같다. 그래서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함부로 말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뭘 알지 못하고 있습니까? 영적 권위에 대해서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권위가 이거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육체적인 본성을 따라 함부로 행하고 거역하고 거스리고 대들고 당돌하고 함부로 비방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도 함부로 세워진 영적 권위에 대해서 말하지 않건만 뭘 안다고 사람이 권위 아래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냐고 굉장히 무섭게 책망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이 영적 권위를 존중하고 순종하는 것은 오늘날 민주화된 사회에 권위주의가 붕괴한 포스트모던 사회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옛날 아주 거진 전 근대적인 것처럼 여겨지고 시대정신에 뒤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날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해야 되는 사회고, 손해보지 않으려는 사회고, 할 말은 하는 사회고, 국민이 주인이고 구성원이 주인 되어서 잘못된 권위를 쫓아낼 수 있는 사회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세워진 권위라고 해서 무조건 순종하고 따르는 것은 시대정신에 맞지 않은 시대에 뒤떨어진 바보 같은 사람처럼 여겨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주의 종되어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순종과 권위를 존중하며 순종하는 것이 시대에 맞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이 시대 정신입니까? 성경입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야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기 위하여 목소리를 낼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이 시대 정신이 아니라 성경의 정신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나? 여러분, 오랫동안 기독교에서 중요한 가치를 여기고 있는 겸손과 온유, 청빈과 거룩한 삶, 이것은 시대 정신에 맞습니까? 이 사회를 경쟁적인 사회를 살아가야 되는데 겸손한 마음과 온유한 태도로 사회에 경쟁한다면 어떻게 사회를 살겠습니까? 또 하나 물론 청빈한 삶과 거룩한 삶, 음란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삶이 어떻게 사회 정신에 맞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좇아야 할 것은 시대 정신이 아니라 성경의 정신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세워진 모든 권위에 순종하라고 말하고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따라야 합니다. 음란을 따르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요구하고 있으면 음란으로부터 벗어나서 깨끗하고 거룩하며 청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영적 권위에 존중하는 것처럼 여러분 회사에 세워진 상사를 존경하고 존중히 여기십시오. 공직자들을 존중히 여기고 존경하며 귀히 여기십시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께서 각기 모든 역사를 운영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세워진 권위를 귀히 여기면서 하나님 섬기듯이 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복된 성탄을 앞두면서 왕으로 오신 주님, 그 왕으로 오신 주님께서 교회와 회사와 사회를 이끌기 위해 세운 모든 권위 아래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 되신 주님께 세우신 모든 권위에 순종하며 존중히 여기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